오늘도 일월 십구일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빌립보서는 로마 감옥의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요 목회 서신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에게 매우 의미 있는 곳입니다. 자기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와서 복음을 전한 곳입니다. 유럽 최초의 교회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에 들어가서 자주장사 루디아를 만나서 복음을 전하고 은혜 받은 루디아가 자기 집을 교회로 내줘서 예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귀신 들린 한 여종을 치유하고는 그 여종이 점치는 습관을 통해서 앵벌이시켜 돈을 벌던 불량배들이 이제 귀신 들린 여종으로 말미암아 돈을 벌 수 없게 되자 바울과 실라를 당국에 고소합니다. 고발해버리지요. 풍습을 어지럽게 하는 자들이다 해가지고서 체포를 하게 됩니다. 로마 감옥에 수감된 사도 바울과 실라 많이 맞고 지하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리고 그 밤에 바울과 실라는 찬송하고 기도했더니 옥터가 흔들리고 옥문이 열리고 사슬이 풀렸습니다. 이에 간수는 깜짝 놀랬지요. 죄수가 도망가면 간수의 목숨으로 대신하는 로마법입니다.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도망간 줄 알고 로마에 붙잡혀서 엄청난 고난으로 죽기보다 차라리 내 손으로 목숨 끊는 게 낫다 해서 자결하려 할 때에 바울과 실라가 내가 여기 있다, 죽지 말아라 하고 이야기하지요. 그때 간수가 말합니다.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겠습니까? 물을 때 사도 바울이 대답합니다. 그 유명한 말씀, 다 같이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유명한 말씀을 빌립보 감옥에서 한 말입니다.
그래서 간수와 온 집이 세례를 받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아주 의미 있는 교회지요. 빌립보 교회에서 이런 큰 은혜와 기적을 경험한 바울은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어느 정도로 담대하게 되었는가 놀랍습니다. 유명한 말씀이지요. 빌립보 사 장 십삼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야, 여러분, 이게 죄수가 할 말인가요? 죄수가 할 말은 아니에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자유인이 한 말이 아니라 죄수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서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리스펙. 놀랍지요? 존경스럽습니다. 바울의 이 믿음이 놀랍고 부럽습니다. 바울이 이 놀라운 믿음을 가지고 있는 그 힘의 원천, 비결이 무엇일까요? 십일 절 보니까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운다 했습니다. 뭐 하기를 배웠다고요? 자족하기를 배웠다 했습니다. 자족하기를. 어떠한 형편에든지 자족하기를 배웠다. 이 자족은 인생의 큰 보물입니다. 자족하기를 아는 사람은 정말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자족을 모르면 망하고요. 자족을 알면 흥하게 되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요즘 주식, 비트코인 이런 것 때문에 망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족을 모르기 때문에 망합니다. 자족을 아는 사람은 에이, 그까지 몇천만 원 공부했다 치고 잊어버리자 하고 손 털고 나옵니다. 이건 자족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는 살아납니다. 그러나 몇백 몇천 아깝다고 계속 빚내고 빚내고 들이대다가 나중에는 손을 쓸 방법이 없어서 안타깝게 그 귀한 생명을 버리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자족을 모르면 망하고요. 자족을 알면 흥하는 겁니다. 요즘 전 세계인들이 비만으로 고생이 많습니다. 왜 비만으로 고생합니까? 자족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먹는 것도 절제해야 됩니다. 이건 저의 가장 큰 기도 제목이기도 합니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게 목적이 아니라 건강하게 사는 게 목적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먹는 것을 절제해야 됩니다. 아, 이만하면 됐습니다 하고 자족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입에서 땡긴다고 한없이 먹다가 그만 건강을 버리는 사람들이 많단 말입니다. 하여간 영적인 삶이나 육적인 삶이나 경제적인 삶이나 사회적인 삶이나 뭐든지 자족을 알면 흥하는데요. 자족을 모르면 망하기 쉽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바울이 자족을 배워서 십이 절을 알았습니다. 우리 십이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아멘. 그렇습니다. 삶의 모든 순간 자족을 배운 바울. 이것이 범사에 감사이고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십일 절과 십이 절을 잘 넘어가고 극복을 함으로써 십삼 절의 고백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자족하기를 배워서 일체의 비결을 배웠기 때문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내게 능력 주시는 자는 누구를 말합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자족한다고요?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하나님께 다 의지하는 겁니다. 모든 삶의 비결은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선포한다 하는 것은 누가 하니까? 하나님이 해 주시니까. 하나님이 하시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을 알기 때문에 자족을 하게 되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 삶의 일체의 비결이 되는 것이며, 이 사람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선포하고 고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족을 배운다 하는 것은 하나님께 맡긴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길 줄 아는 사람이 자족하기를 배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자족하기를 배우는 사람입니다. 자족하기를 배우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